이번 러시아에서 일어난 테러 사건은 러시아 밴드인 피크닉의 콘서트장에서 일어났습니다. 피크닉은 1978년에 결성된 밴드인데 크리미아 반도가 러시아에 합병된 2016년 크리미아 지역에서 공연을 하기도 했으며 이로 인해 우크라이나 정부는 피크닉이 우크라이나에서 공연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로부터 블랙리스트를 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크닉이라는 밴드는 오컬트적인 상징물들을 콘서트에서 많이 사용하기로 유명합니다. 피크닉은 3월 22일부터 23일까지 공연하는 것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3월 22일에 테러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 밴드의 콘서트 포스터를 보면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포스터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 남자의 포즈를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이 남자가 하고 있는 포즈를 뒤집어서 보면 hangman이라고 불리는 포즈입니다. Hangman은 서양 점성술에서 사용되는 타로 카드에 나오는 이미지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이미지를 한 번쯤은 보셨을 것입니다. 이 그림은 바포멧을 묘사하고 있는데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유대교 신비주의자인 엘리파스 레비라는 19세기 카발라 주의자입니다. 엘리파스 레비에 따르면 hangman은 히브리 단어인 라메드와 같은 뜻이라고 합니다. 라메드의 일반적인 뜻은 가르침이지만 불구를 만들어 버린다는 뜻도 가지고 있으며 유대 신비주의 카발라에서는 제물의 뜻으로 사용되기도 하는 단어입니다. 과거 러시아 황제 가문인 로마노프 일가가 공산 세력인 볼셰빅에 의해 몰살당한 이파티예브 하우스에서도 라메드가 발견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죄 없는 사람들이 몰살당한 피크닉의 콘서트. 피크닉의 노래 가사 내용을 보면 예상대로 섬찟한 내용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라. 아침에 일어나 네 자신의 피로 몸을 씻어라. 자, 여기서 네 자신의 피로 몸을 씻어라라는 가사의 뜻은 자신의 죄를 사죄하라는 뜻입니다. 결국 죄값을 치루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현재 팔레스타인 편을 들고 있으며 러시아에게 죄를 사죄하라고 요구할 수 있는 그룹은 현재 두 군데 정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누구인지 짐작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사건이 일어난 날짜는 3월 22일입니다. 물론 우연의 일치이겠지만 322는 조지 부시와 존 케리 등 유명 globalist들이 속한 비밀단체인 스컬 앤 본스를 상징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322는 카발라에 심취했던 템플라 기사단이 해체당한 1312년 3월 22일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번 테러 사건을 통해서 이익을 보는 세력은 크게 세 가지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정보가 더욱 명확해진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And as I said in Kyiv 3 weeks ago, this supplemental funding will ensure Putin faces some nasty surprises on the battlefield this year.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